예, 이번 시간에는 십성의 마음, 이 심리에너지도 심리에너지죠. 인간의 마음과 행동의 특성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 또 이 십성으로 설명할 수가 있다. 십성이 뭐예요? 일간인 나를 기준으로 십천간의 이름을 붙이는 거죠. 천간에 십천간하고 또 지지 중에 또 감춰져 있는 뭐가 있어요? 지장간이 있죠. 그 지장간에도 이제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재는 그 뜻을 잘 아셔야 되는데, 바를 정자에 재물 재자예요. 그러니까 바른 재물이다, 올바른 재물이다. 그러면 뭐 사업을 할 것 같아요? 봉급생활자 할 것 같아요? 당연히 봉급생활자가 되겠죠? 경제가 발달되면. 왜? 올바른 재물이니까. 그러니까 한 달에 뭐 삼백만 원 받으면은 월 삼백만 원 계속 들어오는 거니까 봉급생활자. 그래서 결국 정재는 아극자, 내가 극하는 어, 오행이면서 아흡이다. 그러니까 일간이 나하고 음양이 어떻다? 같다, 다르다? 음양이 다르다. 그래서 일간인 나와 어, 이 십천간이 음양의 조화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바를 정자, 정을 씁니다. 그러니까 일간인 나와 음양이 다르면 항상 이 정자가 들어가요. 정자. 정재가 됐건 정관이 됐건 정인이 됐건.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 재성은 감각 유형으로 설명합니다. 감각 유형. 그래서 이건 융의 그 심리 태도와 심리 기능과의 연관성 분석인데, 어, 제가 박사 논문에서 주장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정재는 뭐를 작동한다? 오감각을 작동해서 그것을 삶의 지표로 삼는다. 따라서 시각, 청각, 보고 듣고 냄새 맡고 후각, 그 다음에 맛보고 촉각, 만져보고 이렇게. 그래서 뭔가 눈으로 확인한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현실적으로 접근한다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외향적은 왜냐? 이것이 일간과 음양의 조화를 이루니까. 일간과 음양이 서로 다르죠. 그래서 외부와의 교감을 갖는 거죠. 따라서 이 정재는 재성이니까 돈이나 재물, 물질이 되겠죠. 그래서 직업 방향은 봉급생활자, 직장인 사주로서 적합하다. 이 사주 사례를 보면 유튜버, 현재 유튜버면서 강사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인문학, 어, 이분이 직장 생활을 한 삼십 년 했어요. 직장 생활만 일편단심 민들레로. 이 사주를 보면은 무술년, 좀 나이가 있네요. 무술년, 어, 개띠네요. 그 다음에 병진월, 진월에 태어났고, 그 다음에 을해일주입니다. 일주. 그래서 진월, 늦봄에 을해일주로 태어났죠.
그러면은 어, 태어났고, 여기서 보면 이제 정재 성분이 이렇게 천간에 나와 있어요. 목국토 해서 아극자 하면서 음양이, 어, 음이 양을 보니까 음양의 조화를 이루어서 정재다. 지장간에도 술중무토 이게 정재고요. 또 출생월 중요하죠. 월, 월령 인, 진중무토가 정재, 정재가 되고, 그러니까 정재격으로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해중무토 또 정재가 있네요. 그래서 이 사주는 정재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사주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분이 직장생활만 삼십 년을 한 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 어떤 정재는 뭐다? 봉급 생활자로서 더 적합하다. 어떤 사업가적인 그런 영역보다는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십성과의 관계를 보면은 정, 이 재성, 정재도 재성이니까 정재는 뭘 생해요? 정재는 이제 관성을 생하죠. 이렇게 되면 좋은 거죠. 당연히 식상의 생을 받으면 좋겠죠. 따라서 사주구조가 식상생재, 재생관 하면 좋겠죠. 재성이 만약에 인성을 극하면은, 인성은 학문의 별이죠. 학문의 별을 깨면은 이렇게 뭐 공부하고 큰 인연이 있다고 볼 수는 없겠죠. 공부나 뭐 부동산이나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가족관계를 보면은 남자한테는 뭐예요? 이 정재가 아버지가 될 수가 있어요. 물론 편재가 아버지입니다만은 정재도 아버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재성은. 그 다음에 이제 부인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정재, 부인. 에, 물론 이제 애인, 뭐, 이제 고전적 이론은 이제 부인으로 돼 있죠. 어, 뭐 애인이 될 수도 있어요, 실제로는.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자 사주에서는 뭐예요? 정재가 어, 아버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시어머니가 될 수 있어요. 시어머니, 이걸 잘 기억해 두시는데, 왜 시어머니죠? 시어머니는 남편의 어머니죠. 그러면 남편이 관성이고 어머니는 인성이니까, 아, 남편이 관성을 낳아주신 분이 누구예요? 재생관. 그러니까 재성이 되는 거예요. 재성이 에, 여자분 사주에서는 누구다? 시어머니다. 이걸 좀 잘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 사회경제적으로는 재성이 돈이니까 돈이나 재물, 고부가 같이 부하 직원도 되고, 왜 아극자 내가 관리할 수 있는 대상이니까. 그 다음에 돈이 곧 경제죠. 경제는 곧 돈이니까 이 경제활동이 되는 거고, 어떤 사회경제활동을 하는 것이고, 또 심리 특성을 보면은 굉장히 정재는 현실적인 마음이에요. 굉장히 어떤 오감각에 바탕을 두고 있는 이 sensing 타입이기 때문에 굉장히 현실 심리가 발달되어 있고, 그래서 세심, 꼼꼼, 분석적이고 사료수집 분석력이 좋죠. 뛰어나죠. 그 다음에 재테크에 능하고, 또한 완벽을 추구한다. 왜 완벽을 추구하겠어요? 이 오감각을 작동하면서 일을 하니까 굉장히 꼼꼼하고 세심하고 분석적이고 재테크 감각이 있고 뛰어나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자료 수집 분석을 잘하고. 당연히 뭐 물질과 재물을 중시하겠죠. 이 얘기는 그 반대 성분이 뭐예요? 재성의 반대 성분이 재극인 인성 성분이죠. 따라서 인성 성분인 어떤 정신세계, 어떤 신비주의 컨셉하고는 좀 거리가 멀죠. 뭔가 현실적인 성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한 정재는 현실적인 성분이니까 어떤 어, 신체적 만족이나 식욕도 좋아요. 아주 식사도 잘합니다. 그 다음에 오감각을 내 인생 삶의 지식의 중심을 삼는 거죠. 오감각이 뭡니까? 시각, 보고, 청각, 듣고, 후각, 냄새 맡고, 미각, 맛보고, 촉각, 만져보고. 오감각을 지식의 중심으로 삼는다. 또한 굉장히 낙천적이에요. 미래지향적이고. 그러니까 앞날에 대해서는 고민을 안 해요. 지금 현재 이 현재 현실, 내가 처해 있는 이 환경, 여기에 이제 굉장히 적응력이 빠른 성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어, 또한 이제 그 사주가 신강하면서 재성이 또 발달되면은 예로부터 이걸 굉장히 재물복이 있는 부자 사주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죠. 또한 세상을 바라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어떤 낙천적인 기질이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정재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정재는 한마디로 재물의 별이고, 정재니까, 그 다음에 바른 재물이니까 봉급생활자 사주가 되는 거고, 정재는 내가 극하는 성분이니까 뭐가 돼요? 에? 정재, 내가 극하는 성분. 이면서 아흡이니까 내가 외부하고 교감을 하니까 이 현실 세계에 대한 관심이 많은 거고, 또한 재성은 재물 돈이니까 당연히 양명지원으로서 굉장히 길성, 좋은 별로 알려져 있는 것이죠. 이 사주 사례에서도 봤지만 이 정재가 발달되면은 어떤 직업군에 어울린다? 직장생활 쪽으로 어울린다. 물론 이제 이 대운의 흐름에 따라서 또 이 사람의 어떤 직업군이 이렇게 바뀔 수는 있죠. 나이가 더 퇴직 후에 또는 또 틀리니까 은퇴 후에 직업이라든가 다 틀리죠. 따라서 오늘은 이 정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정재는 한마디로 현실 세심꼼꼼, 현실적인 마음이고, 어, 바른 재물이며 봉급 생활자로서 적합한 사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